안녕하세요, 시그널 배수은입니다. 겨울이지만 오늘처럼 또 이렇게 또 따뜻한 날씨가 있습니다. 어제는 제가 이곳에 답사를 와서 낚시를 해보았습니다. 어제 밤 기온이 영하 7도였지만 물이 얼지 않고 붕어 입질을 확인할 수 있어서 원래는 경남 쪽에 수로권을 답사를 가려고 했으나 가까운 곳에 또 아직 물낚시 가능한 곳이 있어서 오늘 이곳에서 하루 밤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제 뭐 큰 붕어는 안 나오고 뭐 20, 26, 22, 뭐 21 이런 붕어들이 몇 수 낚이는 걸 확인되어서 어제보다는 오늘이 기온이 높고 밤 기온도 어제보다 높은 걸 봐서 조금 낫지 않을까 싶어서 기대를 걸고 오늘 제가 어제 했던 자리에서 하룻밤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청도로 봤을 때는 중형저수지입니다. 그렇게 큰 못은 아니지만 그래도 청도에 있는 소류지 치고는 꽤 큰 편이고, 그리고 제가 앉은 곳 지금 제 뒤쪽에 물대롱 그리고 제 우측에 무너미가 있습니다. 그 말은 제일 깊은 곳입니다. 원래는 무너미가 얕은 곳도 많지만은 이곳은 그 석축으로 직벽을 쌓아 놔 가지고 가장 깊은 곳입니다. 우선 빨리 해가 지기 전에 낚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네, 베스트는 아니고 토종터인데 몇 년 전에 물을 한번 말렸다가 다시 물을 채운 곳입니다. 예전에는 물 빼기 전에는 4자급도 나오고 개체수도 상당히 많았는데 물을 한번 말리고 나서는 큰 붕어들은 거의 빠지고 지금 최고 큰 게 36cm까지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채비는 지난번하고 똑같습니다. 원줄은 semi floating 2호고, 그리고 목줄은 1.2, 바늘은 붕어 바늘 6호입니다. 그리고 부력은 최대한 뽕돌을 풀어서 가볍게 맞췄습니다. 지 케미 고무 밑에까지 부력을 맞췄고, 목줄 길이가 저는 좀 길게 씁니다. 목줄 길이가 하나는 약 한 20cm, 하나는 한 25cm 정도, 아니다, 하나는 한 23cm 되겠다. 예, 요렇게 목줄을 사용하고, 제 같은 경우에 큰 붕어를 만났을 때 이제 이 목줄 터짐을 방지하고자 여기 목줄과 이제 뽕돌 사이에 고무링을 항상 사용하고 있습니다. 긴 대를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순간적으로 저도 모르게 세게 챔질할 경우를 대비해서 이 고무링이 순간적인 충격을 흡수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제 대상어도 빨리 제압도 되고, 그리고 또 목줄을 약하게 써도 좀 터짐을 예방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더 올려. 오, 오, 허챔질, 허챔질. 지렁이에 올렸는데 씨알이 작은지 허챔질. 아, 생각보다 입질이 늦게 오네. 다시 올라온다, 올라온다. 좀 더. 뭐야? 하, 입질이 깔끔하게 본신으로 이어지진 않네. 왔어! 그렇게 크진 않는 것 같은데. 그렇게 크진 않네. 자, 시간이 밤 10시가 다 돼서야 정면의 60대에서 지렁이 미끼에 8치, 7치 넘고, 예, 8치 붕어 한 수 나왔습니다. 수심이 3.5m. 어떻게 보면 좌측 우측이 수심이 더 얕은데 입질이 전혀 없고, 아까 해 떨어질 때도 정면에서 입질을 받았고, 지금 또 정면 60대에 지렁이 미끼에 입질을 받았습니다. 정말 입질은 겨울철답지 않게 시원하게 드네요. 아. 지금 거의 글루텐 미끼를 많이 끼워 놨는데 중간중간에 지렁이 미끼도 한 끼워 봐야 되겠습니다. 자, 잘가. 수심 3m에서 올라와 가지고 <laughs> 부력에 영향이 있지 않나 싶겠다. 이거 두 개 붙었어. 이거야. 야, 뭐야 이거. 아, 옆에 때를 감았구나. 아, 잠시 좋은 사이에 옆에 때를 감았어.
이건 쌍권총이 아니고, 시간이 지금 새벽 한 4시 정도 됐는데, 저도 모르게 잠시 졸았습니다. 잠시 졸았는데 우측 2번대가 입질해서 3번대를 다 감아놨어요. 잠시 존 것 같은데 벌써 두 번째 때를, 세 번째 때를 다 감아놨어요. 아이고, 한겨울 밤에 그래도 반갑다. 잘가. 이야, 물 떠다 놓은 거 다 얼었다. 물고 있을 수도 있어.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줘야지. 빨고 들어간다. 올리질 않고. 왔어! 찌를 올리지 않고 깔짝깔짝 하다가 결국에는 빨고 들어가네. 오, 아까 것보다 씨알도 큰 것 같다. 이야, 체고도 좋고. 이야, 이건 9시 되겠는데. 이야, 아까 것보다 확실히 크네요. 밤새 입질이 없다가 새벽 4시가 넘어서고 나니까 지금 산발 쪽으로 입질이 들어옵니다. 입질이 들어온다. 자, 잘생긴 겨울붕어. 잘가.
왔어. 그래, 기대는 안 했다. 기대는 안 했지만 <clears throat> 아침에 붕어 얼굴이 보고 싶어서 지렁이를 썼더니 하얗게 생긴 봉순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 <laughs> 이야, 대접다가 <laughs> 한 마리 나옵니다. 이 대는 피디님이 <laughs> 이쪽에 지렁이를 한번 끼워보라 해서 제가 속는 셈 치고 지렁이를 끼웠는데 대접다가 또 잡는 건 처음이네요. <laughs> 엔딩은 했으니까 바로 놔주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고맙다. 마지막까지 잘가.